저 미분되는지 보려고 하면 limit x가 영 면 f 이제 얘도 얘도 있다. 영. 자, 그래서 이제 기역으로 보면 얘 말은 뭐냐고 하면 이렇게 뾰족한 거지. 그래서 우극한 값이랑 우미분값, 우미분값이랑 그다음에 좌미분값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를 하는 거거든. 이거 보면 뭐 제일 쉬운 건 미분해서 넣어서 구해주면 되거든. y equal x f x잖아. 미분 이렇게 해가지고 계곡 된다. 미분 놀고 더하기 놀고 미분 이렇게 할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x에다 영 넣겠지? y prime x에다가 영 넣어주면 f 영이 될 건데 얘가 존재하니까 얘도 존재하니까 오케이 된다 이 말이야. 자, 니은, 니은은 또 당연히 되겠지. 얘는 또 그러면 y equal x 제곱 fx 미분 이렇게 하겠지, 맞지? 이엑스 미분 놀고 더하기 놀고 미분 이렇게 해서 y prime x equal 영 넣어주면 얘는 이렇게 영이 된단 말이지. 얘는 지금 x제곱 함수를 곱했기 때문에 보통 x제곱 곱해주면 이렇게 이제 영에서 이렇게 접하잖아. 그래서 미분했을 때 접선 기울기가 영이다. 이렇게 이해해도 큰 문제가 없다. 이것이 제일 문제일 건데 어, 일, 일 더하기 x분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얘를 지엑스라고 해볼게. 그래서 어, g prime 영을 정의하려고 하면 limit h가 영 갈 h분의 지영 더하기 h 빼기 지영이 <laughs> 돼야 되고, 이 말은 h분의 gh, 지영이 지금 일이지 맞지? 영 되고 일 될 거잖아. 그럼 빼기 일이 되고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어, 일 더하기 h분의 fx, fh 분의 일, 그 다음 빼기 일 이렇게 정리해볼게. H가 되고 일 더하기 h, 에프에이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빼기 일 날라가고 h분의 빼기 h분의 에프에이치 이렇게 나왔지? 자, 이거 지금 존재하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h 우선 이렇게 날리고 지금 limit 얘가 지금 h가 영 하고 있는 거 아이가? 그러면 이제 요거 지금 영 대분의 영 대분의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f 영 되게 나왔지 이렇게. 얘가 존재하니까 얘도 오케이. 이제 그래서 이제 미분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존재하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, 맞지?